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우리의 일상 속에서 때로는 우연히 인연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. 만남과 헤어짐으로 반복되는 일상들이 혼란스러울 때도 있죠. 그럴 때 저희 우연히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청취자 여러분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요. 그럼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들의 연애 히스토리 우연히 DJ 김우였습니다. 모두 좋은 밤 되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너무 내용들이 다 슬펐어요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이제 퇴근하려고. 차 가지고 금방 데리러 갈게. 어, 혹시 우희 씨 맞으세요?
아, 네.
아, 저 팬이에요. 사연 잘 듣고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나중에 사연 한번 보내주세요.
아, 네, 그럴게요.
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언니!
유은아, 여긴 어쩐 일이야?
나 이거 미팅 때문에 오늘 왔지. 이것 봐라.
아, 진짜? 아, 잘됐다.
오빠가 지난주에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프로포즈했어. 진짜 너무 행복했어.
유은아, 축하해.
고마워요, 우희 씨. 꼭 모셔야 돼요.
네, 무조건 갈게요.
아, 일할 게 아니라 조만간 같이 술자리 한번 해요. 그 우리 회사에 좋은 사람 있거든요. 연우라고. 아, 그냥 우리 결혼식 날 봬요.
네, 나중에 같이 한번 봬요.
네.
언니, 내가 다음에 연락할게.
그러면 들어가 볼게요. 일 보세요.
안녕.
네, 들어가세요.
잠깐,
If you love me, if you love me, 거짓뿐이었던 내 사랑. I don't trust you, I don't love you. It's the end. 우린 끝났어.
무슨 일이야?
다 많이 후회했어. 뭐가 더 소중한지 이제 알 것 같아.
그래서.
너무 나만 생각했던 것 같아. 나랑 다시 만나주면 안 될까?
뭐해? 빨리 안 오고.
Siento que he perdido el tiempo, pero no hay regreso, no hay regreso. Baby, just let me live my life. You got to stay within the time. I never expected this, expected this from you. Todo mi amor lo tuviste, pero tu amor no lo diste. Y ahora te vas sin decir.
하나씨.
어? 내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
선물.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. 보고 싶어서. 혹시 이쪽으로 오나 싶어서 와봤는데 맞았네.
감사해요. 뭘 이런 걸 다.
무슨 전화예요?
아, 별로 중요한 전화 아니에요. 아, 배고프다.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.
좋아요. 하나 씨가 좋아하는 걸로 먹으러 가요.
No hay regreso, no hay regreso. Baby, just let me live my life. You got to say what's in the time. I never expected this from you. Todo mi amor lo tuviste, pero tu amor no lo diste. Y ahora te vas sin decirme ni un adiós. You suddenly disappeared, you just disappeared. Tell me why you leave me, why you leave me. I do not understand almost nothing.
수신자의 요구로 수신이 제한되었습니다.
어, 연우야.
아, 네, 선배. 경영기획팀 다 퇴근했어요?
진작에 퇴근했지. 안 그래도 좀 전에 네 얘기 나왔었는데.
어떤 얘기요?
아, 유은이가 아는 언니가 있는데 라디오 DJ 하시는 분인데 되게 괜찮으시더라고. 그래서 혹시 너 여자친구 없으면 소개해줄까 하고.
여자 소개?
어. 아, 근데 이분이 지금 헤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도 내가 한번 자리 만들어 볼게.
오케이.
여기 어디야?
야, 어디긴 어디야. 너희 집 가는 중이지. 아!
뭐야? 더 마시자, 우리.
안 돼. 너 빨리 집 가야 돼.
더 마시고 싶은데.
사기 전에 고생시키더니 사귀고 나서도 고생시키네. 넌 나밖에 데려갈 사람이 없다.
어, 유미야, 나 지금 가고 있어.
어? 벌써 출발했어? 아, 미안해서 이거 어쩌지? 나 남자친구가 아프다고 해서 같이 응급실 가봐야 될 것 같아. 괜찮으면 우리 다음에 보면 안 될까? 정말 미안해. 너도 바쁜 거 나 다 아는데.
아, 그래? 그럼 어쩔 수 없지 뭐. 난 괜찮으니까 나 신경 쓰지 말고 먼저 병원에 가봐.
역시 넌 천사야. 다음에 내가 만나면 꼭 맛있는 거 사줄게. 이해해줘서 고마워.
어.
네, 여보세요?
어, 아, 저기, 그 혹시 핸드폰 주우신 분 맞나요?
아, 네. 아, 핸드폰이 버스 정류장 벤치 밑에 떨어져 있더라고요.
아, 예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정신이 없어서 잃어버리고 한참 있다가 알았네요. 아무도 안 받으면 어쩌나 했는데. 아, 죄송한데, 그, 제 핸드폰 잠시만 들고 계시면, 제가 계신 곳으로 금방 가지러 가겠습니다.
아, 네, 그러세요. 지금 여기가
저 혹시
아, 네, 여기 핸드폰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제가 원래 물건을 잘 안 잃어버리는데 어떡해.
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죠, 뭐.
아, 제가 뭐 거창하게 드릴 건 없고 그래도 이렇게 찾아주시고 기다려주셨는데 작은 감사의 표시로 마실 것 좀 사왔습니다. 저기 목마를 때 드시면 맛있을 겁니다.
정말 괜찮은데.
아, 아닙니다. 천사 같은 분 이렇게밖에 못 해드리는 제가 더 죄송하죠.
아, 그럼 전 이만 약속이 있어서.
아, 예. 아, 지금 많이 바쁘시죠? 언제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겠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연락드릴게요. 아, 연락 잘 물어봤네.
잃어버리면 안 돼요.
You suddenly disappeared, you just disappeared. Tell me where you leave me, where you leave me. I do not understand almost nothing. You suddenly disappeared, you just disappeared. Tell me where you leave me, where you leave me. I do not understand almost nothing. Dices que ya nada importa, que ya nuestra historia llegó a su fin. Siento que he perdido el tiempo, pero no hay regreso, no hay regreso. Baby, just let me live my life. You have to stay wasting the time. I never expected this from you. Todo mi amor lo tuviste, pero tu amor no lo diste. Y ahora te vas sin decirme ni un adiós. You suddenly disappeared, you just disappeared. Tell me why you leave me, why you leave me. I Do not understand almost nothing. You suddenly disappeared, you just disappeared. Tell me where you leave me, where you leave me. I do not understand almost nothing.
우리들의 만남이 이미 정해졌을수도 아닐수도. 우린 그 우연한 만남을 소중히.
Siento que he perdido el tiempo, pero no hay regreso, no hay regreso. Baby, just let me live my life. You have to stop wasting the time. I never expected this, expected this from you.
If you love me, if you love me, 거짓뿐이었던 내 사랑. I don't trust you, I don't love you. It's the end. 우린 끝났어. 친구들을 붙잡고서 물어봐도 돌아오지 않는 대답 정적일.